서울의 거리는 태양의 거리, 태양의
안녕하세요, 어르신. 네, 오늘은 저와 함께 옛날 노래이죠. 럭키 서울 노래에 맞춰서 체조를 함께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저와 함께 힘차게 함께 해주세요. 네, 어르신 저와 함께 힘차게 즐겁게 럭키 서울 노래에 맞춰서 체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거리는 태양의 거리, 태양의 거리에는 희망이 솟네.
무릎 두 번, 손뼉, 열기 박수.
타이틀 소리로 해가 저무는 빌딩 카페에서도 웃음이 솟네. 너도 나도 부르자 희망의 노래 다 같이 부르자 서울의 노래.
크게. 자, 영어로 S 표현해 보겠습니다.
SEOUL SEOUL 럭키 서울.
자, 손뼉 다 함께 쳐주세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서울의 거리는 청춘의 거리, 청춘의 거리에는 건설이 있네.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열기 박수.
역마차 소리도 흥겨로워라. 시민의 합창이 우렁차구나. 너도 나도 부르자 건설의 노래 다 같이 부르자 서울의 노래.
크게 동그라미 그려주세요. 자, S를 표현해 봅니다.
SEOUL SEOUL 럭키 서울.
네, 어르신 저와 함께 옛 노래인 럭키 서울 노래에 맞춰서 해봤는데요. 동작 설명 지금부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손뼉 치는 동작이 많은데요. 먼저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치시고 열기 박수를 두 번 반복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저와 함께 박자에 맞춰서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잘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요. 손을 움직여서 노래를 부르듯이 옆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셔서 반짝반짝 크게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잘하셨습니다. 자, 럭키 서울, 서울이 영어로 나오는데요. SEOUL 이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S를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를 가볍게 그리고 손뼉 네 번 쳐주세요. 시작! S 그리고 손뼉 네 번. 잘하셨습니다. 럭키 서울. 마지막에는요. 어깨를 주먹을 가볍게 쥐시고 어깨를 반대쪽 어깨를 두 번 터치하고 위로 쭉 찔러주시고 반대손도 반대쪽 어깨 두 터치하고 쭉 찔러주시면 됩니다. 자, 다 같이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럭키 서울. 네, 이렇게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르신들 많이 더우시죠? 자, 더운 여름일수록 건강 유의하시고요. 오늘도 내일도 항상 건강하세요. 우리 어르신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